그 여자를 처음 봤을 때 왠지 모르게 불편했어요. 젊고 조용하고 너무 다정한 간병인. 그런데 남편은 그녀와 함께 있을 때만 웃었습니다. 처음엔 질투였고 곧 의심이 되었고 결국 집안 곳곳에 CCTV를 달았죠. 그리고 그날 밤 카메라 속에서 본 장면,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. 그녀가 우리 아들의 연인이었다는 사실. 아들 대신 그의 아버지를 돌보기 위해 우리 집에 온 사람이었어요. 그녀의 손길, 그의 미소, 그 모든 게 사랑에서 시작된 거였어요. 그날 저는 처음으로 그녀의 등을 안아주었습니다. 그 아이의 사랑이 우리 가족을 다시 이어주었거든요. 진짜 가족은 같은 피보다 더 깊은 이해에서 시작될지도 모릅니다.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지금 채널에서 풀영상 확인하세요. 정말 당신도 눈물 날 거예요.